읽을 때 일어나는 세 가지 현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누구나 하루에 한 번 이상은 반드시 들여다보는 물건이 있습니다. 예, 뭘까요? 반드시 거울. 예, 누가 아주 빨리 맞추셨는데 맞습니다. 삼시세끼 밥은 한 끼 굶지만 자세히 생각해 보면 거울은 반드시 봅니다. 예, 아침에 외출할 때 오늘 주일 예배 참석하신다고 교회 나오시면서 거울 안 보신 분들 없죠? 예, 다 거울 보십니다. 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들어가서 거울 보고, 예, 또 집에 나설 때 거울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이제 점검을 합니다. 여자분들이 거울 참 많이 보죠. 여자분들은 늘 거울을 가지고 다닙니다. 예, 그래서 수시로 거울을 보면서 자신의 얼굴을 점검하고 그렇게 하죠. 요즘에는 핸드폰에 이거 셀카라는 기능이 있어가지고요. <clears throat> 카메라를 켜서 셀카를 켜면 자신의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누구든지 자신의 얼굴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근데 생각해 보면 이 거울이라는 것이 지금은 너무 흔한데요. 근데 이 거울이라는 물건이 생겨난 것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이 거울이 처음에 생겨났을 때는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아주 귀한 물건이었다고 합니다. 특별히 거울은 좀 이렇게 부유한 사람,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거울을 가지고 있었던, 대부분의 이제 평민, 하층민들은 거울이 없었습니다. 이 말은 자신의 모습을 들여다볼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권력이 있고 부자는 늘 자신의 얼굴, 자신의 몸을 치장하고 이렇게 가꿀 수 있었는데, 반면에 하층민은 자신을 치장할 수 없었고 거울을 본다는 것은 참 사치였다라는 겁니다. 그럼 캐나다의 문화비평가인 마샬 맥클루언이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분이 미디어의 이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분이 쓴 책인데요. 이 책에 보면 이 거울과 관련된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거울의 역사는 의상, 예절, 그리고 자아에 대한 감각의 역사에서 중요한 장을 차지한다. 예. 거울이 의상, 옷, 우리가 입는 옷, 그리고 예절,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자아, 자신에 대한 그런 감각의 역사에서 중요한 장을 차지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옷 입는 것이 발달하고 사람들의 관계가 더 이렇게 활발해지고, 심지어 어떤 심리학, 그죠? 심리학이 발전했던 그 가장 그 밑바닥의 요인 중에 이 거울의 역사와 아주 중요한 역사가 차지한다라는 거예요. 거울의 한 역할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 마샬이 자신의 책에서 한 예를 드는데요. 어떤 빈민가에 어떤 교장 선생님이 이제 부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빈민가의 학생들이 성적도 바닥이고, 공부도 안 하고 그냥 학교는 놀러 오는 거예요. 학교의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마샬 교장 선생님이 이 고민을 하다가 묘안을 하나 냈는데, 교실마다 큰 거울, 전신을 볼 수 있는 거울을 한 개씩 다 답니다. 거울을. 그때부터 지나가는 아이들이 자신의 모습을 이제 보게 된 거죠. 자신의 모습을 보니까 이렇게 지금 실시간으로 자신이 어떤 이 몰골을 하고 있는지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학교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데 학생들이 공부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적이 오르기 시작하고요. 외모를 깨끗하게 단정하면서 어떤 평균적으로 학습 능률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울의 효과를 본 것인데요. 거울의 효과가 뭐냐? 자기 자신을 보면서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죠. 자의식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자신의 의식, 자신이 어떠한 존재이고 지금 자신이 어떤 모습인가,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라고 하는 그 자의식이 거울을 통해서 다 깨닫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다. 그러니까 거울이 자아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성경에도 야고보 사도는 하나님의 말씀이 거울과 같다 이렇게 설명을 하죠. 23절의 말씀인데요. 23절에 보시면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다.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을 때, 기독교는 여러분 특별히 별명이 있죠. 말씀의 종교다 이렇게 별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종교에는 다 경전이 있지만 유독 우리 기독교에는 이 말씀을 떼고서는 설명을 할 수 없습니다. 늘 특별하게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매우 강조하고, 그리고 이 말씀을 가까이 하는 그런 신앙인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읽을 때에 나타나는 이 거울과 같은 세 가지 특징을 우리에게 소개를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알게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읽으면. 두 번째는 말씀을 읽으면 자기 자신을 반성하고 회개하고 성찰하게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그리고 그 말씀대 순종하고 행동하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조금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 먼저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자의식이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자신의 존재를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읽으면. 여러분, 우리는 뭐 되게 객관적인 것 같잖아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죠. 야, 나는 굉장히 객관적인 사람이야. 나는 굉장히 객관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알고 보면 우리는 스스로 정확하게 우리를 잘 못 봅니다. 우리는 그렇게 객관적이지 않아요. 그렇게 느낄 뿐이죠. 우리는 스스로를 정확하게 보지 못합니다. 나는 나를 잘 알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실제로 나는 내 자신을 잘 모릅니다. 실제로 심리학자들의 연구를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얼굴 사진을 이렇게 보여주잖아요. 실제로 이제 연구 어떤 실험도 있는데요. 자신의 얼굴 사진을 이렇게 보여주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사진을 실제로 보지 않고 약간 왜곡해서 본답니다. 좀 못생기게 보이거나 아니면 실물보다 너무 잘생기게 보거나, 객관적으로 자신의 얼굴을 잘 인정하지 못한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나를 가장 잘 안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의 평가는 정확합니다. 말씀의 평가는. 말씀이 나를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 말씀의 거울 앞에 서면 여러분, 그래서 진짜 나를 발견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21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장 21절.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여러분, 이 말씀 잘 보시면요, 야고보는 말씀의 거울에 나를 비추면 내가 얼마나 더러운 존재, 추악한 존재, 넘치는 악을 품고 사는 존재인지 알게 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 우리가 말씀 앞에 나를 탁 비추면 평소에는 내가 나에게 드러나지 않았던 나의 추악함, 나의 인간의 본 모습이 말씀의 거울을 통하여 비추어지게 된다. 자의식이 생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그런 예가 참 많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다윗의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다윗이 여러분이 참 잘 나갈 때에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 장군을 죽이죠. 닷세바를 자신의 아내로 취하기 위해서, 그 자신의 범죄를 숨기기 위해서 밧세바의 남편이었던 우리아 장군, 충신이죠. 이 충신 장군을 전쟁터 가장 앞자리에 보내서 최전방으로 보내고 그 장군을 죽입니다. 그리고 그 자신의 범죄를 숨깁니다. 은폐하려고 합니다. 실제로 아무도 모르게 넘어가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선지자, 그 당시 나단이라고 하는 선지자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윗의 마음을 찌릅니다. 하나님의 말씀, 비유를 들면서 다윗의 범죄를 드러나게 하죠. 그러면서 다윗이 이 나단 선지자의 말씀을 들으면서 자신의 실체를 보게 됩니다. 실체를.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단이 다윗에게 상처를 준 게 아닙니다. 상처를 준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실체를 보게 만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찔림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어떤 깨달음이 있을 때에 그 말씀이 나를 깨닫게 하고 나를 돌아보게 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중요한 과정. 그러니까 말씀이 다윗에게 자신의 실체를 보게 하고 이 일을 통해서 회복하게 하죠. 결국에는 마음의 찔림이 있었지만 그 찔림을 통하여 회복하게 합니다. 이것이 말씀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말씀 속에서 여러분 우리의 자신을 살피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말씀을 읽으면 이제는 자신의 성찰이 일어납니다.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게 되면 자연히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거울을 보면 그렇죠. 거울을 보면 그렇죠. 내 얼굴에 뭐 묻으면 내가 얼굴에 묻은 것을 그대로 두지 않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아, 내가 어떠한 존재이구나를 깨닫게 되고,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나가게 되죠. 내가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라고 하는 자기 성찰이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21절에 보면 야고보 사도가 자신이 악한 존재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면 그 악을 버리라 이렇게 얘기하죠. 버리라. 자신이 악한 존재인 것을 인식하고 그 악을 버리라. 자기 성찰이 일어나는 거죠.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 말씀을 읽으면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말씀을 읽으면 반드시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읽었다면, 그 말씀을 제대로 읽었다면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언제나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 다윗의 이야기를 읽었다면, 아, 다윗의 이러한 모습을 보았다면 나의 모습은 어떠한가?
다윗의 좋은 점을 읽었다면 다윗과 같은 좋은 점이 나에게 있느냐? 반대로 다윗의 죄를 읽었다면 다윗의 죄가 나에게는 없느냐? 끊임없이 말씀을 읽으면 자기 성찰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기 성찰이. 그러면서 인격이 자라는 것이죠. 인격이 자라는 것이죠. 그리고 반성하게 되고 회개하게 되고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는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읽으면 남이 보이는 게 아니고요, 내가 보입니다. 내가 보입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 시편 119편 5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여러분, 시편 기자가 내 행위를 생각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내 행위를 생각했다, 이렇게 얘기하죠. 내 행위를 생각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 성찰이 일어난 거예요. 자기 성찰. 지금까지 전혀 인식하지 못했던, 아, 내가 이러한 존재였네. 아, 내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상처를 줬네. 아, 나는 그냥 편하게 이렇게 행동했는데 이 행동이, 이게 잘못된 행동이었구나. 이게 자기 성찰인 거죠. 여러분, 느헤미야를 보면 성벽을 다 재건하고 난 뒤에 이제 백성들이 수문 앞, 이스라엘 성전 이 그 큰 광장 앞에 이제 다 모입니다. 그리고 이 에스라 학사 에스라가 다 모여 있는 백성들에게 말씀을, 모세의 율법을 읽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에스라가 막 말씀을 읽어 나가는데 조금 이상한 현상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들으면서 막 흐느끼면서 우는 거예요. 느헤미야 8장 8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에스라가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자신이 모세의 율법을 낭독하며, 요즘 말로 말하면 설교죠. 에스라가 막 설교를 하는데 거기에 있는 참석한 백성들이 막 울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우는 이유가 9장 2절에 나옵니다. 9장 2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여러분, 이들이 울었던 이유가 뭐냐 하면 말씀을 듣다가 지금까지는 몰랐는데 자신의 죄를 깨닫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까지 몰랐던 자신의 죄. 이방 여인들과 통혼하고 이방 문화에 젖어서 우상을 섬기면서 몰랐는데, 그게 죄라는 것을 몰랐는데 그것이 죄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그래서 백성들이 막 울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자기 성찰이 일어난 거죠. 여러분, 우리가 말씀 속에서 여러분 말씀을 읽다가 일어나야 되는, 늘 일어나야 자기 성찰이 일어납니다. 자기 성찰, 자기 반성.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시잖아요. 자기 눈에 있는 들보를 봐라 그래 얘기하잖아요. 자기 눈에 들보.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늘 우리 눈에 있는 우리의 흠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흠 때문에 철저하게 여러분 통감하고 살피면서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그렇게 노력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 속에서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성찰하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말씀을 읽으면 나타나는 현상 세 번째는 뭐냐? 행동하게 됩니다. 실천. 실천. 여러분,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이 잘못됐는데 고치지 않는 사람 없죠? 다 고칩니다. 행동이 일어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말씀을 읽으면 자신의 허물과 죄를 떠나려고 하는 행동이 발생합니다. 이거는 그냥 자동이에요. 우리가 단지 내가 이것을 잘못했다라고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다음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는 것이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상고하고 진지하게 읽다가 보면 스스로가 어떤 존재인지 알게 되고 스스로의 죄를 발견하게 되고, 더 이상 내가 이 죄에서 머물면 안 되겠구나. 아, 내가 지금까지 말을 막 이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까 내가 이런 말투가 남한테 너무 상처였네 라고 생각이 든다면 어떻게 행동합니까? 내가 다시는 그런 말투를 안 쓰려고 노력하겠죠. 노력하겠죠. 내가 이런 행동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런 사소한 알고 모르게 했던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너무 불편한 행동이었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행동이었다라고 느껴진다면 안 하려고 하겠죠. 행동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들었다는 것만으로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신이 경건해졌다고, 자신이 좀 더 그럴싸한 사람이 됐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자기 기만이고 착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위대한 사람 옆에 서 있다고 해서 내가 저절로 위대해지지 않습니다. 저기 뭐 독립기념관 같은 데 가면 거기 뭐 이렇게 동상 같은 거 막 있잖아요. 그 동상 옆에 내가 서 있다고 해서 내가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겁니까? 아니죠. 이순신 장군이 만든 그 거북선 옆에 서 있다고 해서 내가 그 훌륭한 이순신 장군을 닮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배부른 사람 옆에 있다고 내가 배부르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말씀을 내가 단순히 그냥 들었다고 해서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변화는 반드시 말씀을 실천할 때, 순종할 때 일어나는 겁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에 이렇게 오늘 말씀하죠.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속이는 자가 되지. 그럼 미국 하와이 섬에 쓰레기를 줍는 할머니가 있었다고 합니다. 실제 이야기인데요. 매일 새벽에 이 할머니가 바닷가에 나가서 바닷가 주변을 걸으면서 쓰레기를 줍습니다. 사람들이 이유를 묻습니다. 왜 새벽마다 쓰레기를 줍냐고. 그러자 이 할머니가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말씀을 내가 하나님 말씀을 읽다가 보니까 예수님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이 있는데 내가 곰곰이 생각하니까 이 말씀을 어떻게 하면 실천하면 좋을까? 그러다가 지금 제가 이 쓰레기를 줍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을 줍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할머니의 행동은 큰일이 아닙니다. 너무 사소한 행동이죠. 사소한 행동. 그런데 이 작은 실천이, 그 작은 실천이 그 지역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일들로 연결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 1장 25절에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이 좀 이렇게 이해하기 어려운데 한마디로 이런 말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은 들으면 우리 잊어버리는 존재라는 거예요. 말씀을 들으면, 그렇죠 여러분, 들으면 그게 평생 가지 않습니다. 들으면 뭐 생각나는 것도 있지만 잊어버리죠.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실천하면 그 말씀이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가슴에 담아두는 방법은 뭐냐? 우리 그 말씀을 듣고 우리의 삶 가운데 작은 것이라도, 작은 행동 하나라도 끊임없이 실천하며 노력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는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깨달은 말씀을 실천하시고 순종하시는 그런 복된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나무가 바람과 폭풍을 잘 견딜 수 있는 비결은 뿌리를 잘 박고 있기 때문에, 땅에 깊숙하게 뿌리를 단단하게 박고 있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습니다. 뽑히지 않죠. 마찬가지로 믿음의 뿌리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뿌리를 말씀에 꽉 깊게 박혀 있어야 우리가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를 하늘로 향하게 하지만 말씀은 우리를 땅에 단단히 붙들어줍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그래서 잘 흔들리지 않습니다. 상황이 변해도, 우리의 감정이 좀 오르락 내리락 해도 말씀을 착 붙들고 있는 사람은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아무나 가질 수 없는 시절이 있었습니다. 거울처럼. 거울처럼 성경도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누구나 성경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라면 집에 성경 한 권 없는 사람이 없죠. 누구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시대가 되었죠. 누구나 자신의 영혼을 들여다볼 수 있는 영적인 거울을 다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수시로 거울을 보고 우리의 모습을 다듬고 그렇게 치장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치장하고 수시로 수시로 점검해야 됩니다. 가꿔야 됩니다. 여러분, 거울과 같은 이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심으로 성숙한 성숙한 예수님 닮아가는 그런 성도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